웃고 막 하는데 저는 그게 너무 재밌더라고요.
네. 아, 정말요? 정말 무대 체질이신가 보다.
재밌었어요. 예.
그 작품이 2011년 늑대의 유혹이라는 뮤지컬 맞나요?
<laughs> 맞아요.
그 영화가 뮤지컬로 된 작품인가요?
예. 네, 맞아요. 맞아요.
그러면 강동원 씨 연기를 하신 거예요?
창작 뮤지컬. 반해완 역할이니까 아마, 예.
그런가요? 그렇군요. 그리고, 조한선 씨.
조한선 씨의 역할이었어요.
아, 그렇구나.
예, 예.
그 이후에도, 삼총사의 달타냥, 보니 앤 클라이드의 클라이드, 그리고 최근에는 엘리자벳까지 공연을 하셨는데, 그 작품이 성황리에 잘 끝이 났나 봐요.
네.
이렇게 이어서 계속 작품을 하신 걸 보면.
그래도 뭐 이제 드라마도 하면서 또 이렇게 좋은 작품들이, 이렇게 저에게 제의가 들어와서 저는 뭐 냉큼, 네, 하고 싶다고 또 하고 싶었던 작품들이,
네.
What are you waiting for? I'll let you set the pace, 'cause I'm not thinking straight. My head's spinning around, I can't see clear no more. What are you waiting for? Love me like you do, love me like you do, like you do, love me like you do, love me like you do. Touch me like you do, touch me like you do. What are you waiting for? Love me like you do, love me like you do, like you do, love me like you do, love me like you do. Touch me like you do, touch me like you do. What are you waiting for?
ParkHyungSik 배우의 첫 번째 추천곡 영화 그레이의 50가지 그림자 중에서 엘리 골딩의 Love Me Like You Do 듣고 왔습니다. 조재현 씨가 노래 선곡 완벽해요.
그쵸. 예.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laughs> 지유황님께서 형식님 그레이의 50가지 그림자 보셨나요?
이게 제가 먼저 이제 노래를 먼저 접하게 돼서 이 노래가 뭐야 했는데 영화의 OST라고 그러더라고요.
네.
그래서 노래 때문에 또 이제 영화를 또 찾아보게 됐던 것 같아요.
영화를 네.
네.
맞아요. 그런 경우도 있죠.
이번 영화 새 영화입니다. 박형식 씨의 첫 상업 영화 주연을 맡으셨는데요. 5월 15일에 개봉하는 영화 배심원들. 스승의 날에 개봉을 하네요.
<laughs>
<laughs> 먼저 어떤 영화인지 간략하게 줄거리 소개 부탁드릴게요.
대한민국에 이제 2008년에 처음으로 첫 국민참여재판이 이제 시행이 되었어요.
네.
이제 그때를 모티브로 처음으로 이제 배심원이 된 사람들과 그리고 또 처음으로 배심원들과 함께 재판을 해야 되는 판사와 이제 그런 이야기인데요. 그 평범한 그냥 그 자기의 삶을 살고 있던 사람들이 배심원이 되어서 이제 그들이 사건을 가지고 이게 유죄냐 무죄냐 이게 어떤 거냐 하면서 서로가 이제 진실을 점점 찾아가는 되게 좌충우돌하기도 하고요.
네. 네.
<laughs> 네, 왁자지껄 거의 뭐 싸울 것 같기도 하고 그러면서 네, 그 사건의 진실을 찾아가는 그런 이야기를 다룬 영화입니다.
네.
네.
형식 씨가 맡은 권나무라는 인물은 어떤 인물이에요?
설명에는 이제 청년 창업가라고 되어 있는데요.
네.
네. 이제 거의 뭐 개인 회생을 해야 하는 정도까지 정말 힘들게 열심히 살면서 그래도 호신용품을 개발을 해서 이걸로 어떻게든 자기가 꿈을 이뤄보겠다라고 열심히 살고 있는 나이였는데 어쩌다가 배심원이 이제 돼서 근데 또 이 나무라는 캐릭터는 자기가 또 하고 싶은 것, 뭔가 내가 하고자 하는 거엔 또 정말 끝장을 봐야 되는 성격인 거죠.
네. 네. 네.
그래서 원래는 호신용품으로 끝을 보려고 했는데 이제 이제 목표가 사건으로 가면서 네, 정말 대충이 안 되는, 네, 그래서 이제 사건이 점점 더 <laughs> 일이 커지는, 네, 그런 캐릭터를 맡았습니다.
그렇죠. 시선이 조금 옆으로 이제 간 거죠. 네. 네. 그렇죠. 마지막으로 합류를 하게 되는 캐릭터잖아요. 아, 저는 영화를 봐서 영화 이야기를 막 하고 싶은데 이제 이게 또 스포일러가 되면 안 되니까 네, 조심을 해야 되는데.
그렇죠. 아, 그럼요. 네, 전혀 온전히 그냥 정말 모르는 상태로 보고 싶은 분들이 네, 계실 수 있으니까.
네, 맞습니다. 네. 처음 이 영화의 시나리오를 받고 어떤 느낌이셨어요?
저는 일단 배심원이라는 게 저도 굉장히 좀 생소했고, 네, 그 소재를 가지고 뭔가 영화를 만드는 것 자체가 재밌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렇죠. 네.
그리고 또 시나리오를 받았을 때 그 캐릭터들마다의 성격이 너무나도 현실적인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주변에 충분히 있을 법한 우리 캐릭터들이라 대본을 읽으면서도 너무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그리고 그 마지막에는 또 이 책이 주는 또 의미와 메시지가 너무 또 와닿아서 하고 싶었던 것 같아요.
네. 네.
예.
보통 이렇게 법정물을 배경으로 하는 영화들 생각해보면, 유무, 뭐, 판사님, 죄인, 증인, 뭔가 굉장히 무거운 느낌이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어렵다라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는데, 사실 제가 본 이 영화는 그렇지는 않았거든요.
그렇지 않죠.
예, 굉장히,
네.
표현을 하고 싶은데 표현을 할 수가 없네. <laughs> 스포일러가 될까 봐. 아무튼 좋아요.
영화가 네, 배심원들의 뭔가 이제 시선으로 흘러가기 때문에요.
<laughs>
관객분들도 아마 이제 네, 본인이 뭔가 배심원이 돼서 같이 뭔가 공감을 하고 이입을 하면서 볼 수 있는 영화인 것 같아요.
네, 그렇게 무겁거나 어려운 네, 느낌은 아니죠. 네. 네.
네.
그 영화에서 판사님으로 등장을 하시죠. 문소리 선배님 나오시는데 이아름 씨가 문소리 배우님 인터뷰 봤었는데 형식 씨가 바로 누나라고 불렀다는 인터뷰가 <laughs> 인상 깊었어요.
아, 네.
<laughs> 정말요? 보자마자요?
아, 그게요? 이게 이제, 이거는 그냥 이렇게만 들으면 갑자기 이제 이럴 수 있잖아요. 그게 아니라 제가 이제 첫 촬영을 이제 하는데 별거 아닌 대사였어요. 근데 이제 그게 한 테이크, 이제 두 테이크, 세 테이크 넘어갔다 이제 27테이크까지 가게 된 거예요.
네.
전 첫 촬영인데 처음부터 뭔가 많이 가니까 머리가 하얘지더라고요.
네네.
그런 와중에 문소리 선배님이 저를 굉장히 인자한 표정으로 다 안다라는 표정으로 저를 보고 계셔가지고 저도 모르게 손을 잡고 저는 정말 죄송한데 제가 지금 이걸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네. 네네.
이거를 다른 날 촬영을 한다고 해야 되는 건지.
<gasps> 그 정도로 놀라셨구나.
예, 예, 너무 저 때문에 이게 오늘 촬영할 것도 있는데 시간이 너무 제가 혼자 제가 뺏는 것 같고 죄송하기도 하고 그러니까 아니야, 너 이거는 그냥 모두가 첫 촬영이니까 다 호흡을 맞춰가는 거지 이게 너가 문제여서가 아니야 라고 또 이렇게 위로해 주시면서 어떻게든 제 이제 멘탈을 다시 잡아주셔가지고 하게 됐어요.
네. 네. 네.
근데 생각해 보니까 제가 이제 누나라고 먼저 이렇게 한 거죠.
네.
그래서 다시 갑자기 이제 와서 선배님 <laughs> 할 수도 없고, 근데 또 그때 너무나도 따뜻하게 받아주셔가지고 이제는 완전 진짜 누나죠.
<laughs> 네, 다독여 주셨구나. 네, 아, 그렇구나.
네.
사실 영화에서 그렇게 20번, 30번 여러 번 가는 경우 굉장히 흔하거든요. 그런데 처음 경험하시는 거니까, 그죠?
네. 그래서 문소리 선배님도 제가 그런 얘기를 하니까 야, 나는 첫 영화가 이창동 감독님이어가지고 40, 50 테이크를 <laughs> 갔었다고 막 이렇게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계속 이제 그냥 아, 정말 아무것도 아니구나 하면서 일단 무사히 잘 찍었어요.
네. 아무것도 아니라고. <laughs> 네.
네.
형식 씨와는 또 배심원들 이야기 이어나가 볼게요. 광고 듣고 돌아오겠습니다. FM 영화음악 정은채입니다. 오늘은 영화음악 초대석 새 영화 배심원들의 ParkHyungSik 배우와 함께 하고 있고요. 8295님, 배심원들이 첫 상업 영화잖아요. 완성된 배심원들 처음 보셨을 때 엔딩 크레딧 올라가던 그 순간, 그때의 감정이 궁금해요.
와, 저는 저 기술시사 할 때 처음으로 봤는데 그때는 정신이 없었거든요.
언제 처음 보셨어요? 아, 네네. 네.
막 보면서 내가 잘했나, 이제 어떻게 나왔나, 그러면서도 이분들은 다 어떻게 보시나 이러면서 정말 정신없이 봤던 것 같은데 마지막에 이제 제 이름이 이렇게 있는 거를 보니까
음. 네.
그걸 멍하니 계속 보게 되더라고요.
<laughs> 어.
이게 정말 실화인가? 막, 네, 좀 믿기지도 않고.
네.
그리고 이제 이번에 무대 인사 다니면서도 와, 너무 정말 신기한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한 번도 그 무대 인사석에는 서본 적이 없으니까 항상 그 객석에 앉아 있었으니까 그래서 너무 신기한 거예요.
음. 네, 네. 네.
그래서 저 항상 저기 앉아서 항상 이렇게 무대 인사 제가 보고 항상 영화를 봤었던 것 같은데 이렇게 또 인사드릴 수 있어서 굉장히 감회가 새롭고 너무 기쁘다라고 얘기를 했었던 것 같아요.
네. 음.
네.
형식 씨를 좋아하는 친구들은, 팬분들은 또 그런 낯선 자리에서 형식 씨를 보는 건 또 처음 하는 경험을 하는 걸 거 아니에요?
그렇죠.
되게 좋아하실 것 같아요.
네.
좋아해 주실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좀 뭐랄까 다 같이 좀 <laughs> 다 같이 처음이라 뭔가 팬들도 어떻게 해야 되고 막 이제 네, 네.
다 같이? <laughs> 어리둥절할까? 그래도 무대 인사 이제 많이 다니실 테니까 서로서로 적응해 나가는 시간이 충분히 있으실 것 같아요.
네.
네. 영화 배심원들, 이 영화 어떤 분들에게 추천을 해주고 싶으세요?
저는 그냥 온 가족이 다 볼 수 있는 영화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뭐 커플끼리 가도 볼만하고 가족이랑 같이 가도 다 볼 수 있는 영화라고 생각을 해요.
네.
그래서 저는 제가 봤을 때 느꼈던 거는 만약에 내가 배심원이라면 어떤 선택을 했을까?
네.
나였으면 저렇게 할 수 있었을까? 뭔가 이러면서 스스로를 또 돌아보게 하기도 하고 그러면서도 나도 평범한 사람이고 저들도 평범한 사람인데 그들이 이뤄낸 성과는 마치 히어로물처럼 <laughs> 성취감도 있고 나도 그렇게 친다면 나도 영웅이 될 수 있지 않을까?
네. 네. 맞아요. 네.
뭔가 그런 생각도 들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예.
생활 밀착형 히어로 같은 그런 느낌도 있네요.
네, 맞아요.
그죠? 형식 씨는 실제로는 어땠을 것 같아요? 그런 상황에 놓여진다면?
이제 촬영하면서 이제 다 이제 그게 이제 주제가 된 거예요.
나무같이 행동했었을까요? 네.
그래서 정말로 나였으면 어땠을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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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저였어도 되게 나무 같지 않았을까라는, 네. 그러니까 저도 잘 모르겠더라고요. 근데 예.
그쵸.
이거를 뭔가 선택하라고 하는 것도 굉장히 뭔가 부담되고 이게 내가 정말로 이 선택 하나에 따라 정말 극과 극이니까 아, 어렵겠다.
네. 네. 네.
그래서 정말 나한테 그게 안 날아왔으면 좋겠다. 배심원으로 선정됐다라는 그 법무부 우편물이 나에게 안 날아왔으면 좋겠다라는 네, 생각이 들었었어요.
<laughs> 네, 네, 네. 네.
네.
아, 그 영화에서 문소리 선배님이 형식 씨한테 마지막으로 이렇게 시간을 주면서 하는 얘기 있잖아요. 그 대사들 기억나세요?
네. 마지막에?
나도 처음에는 뭐 그랬었어요. 뭐 이런 얘기.
아, 네.
네, 저는 그 장면 너무 좋았거든요.
맞아요.
네, 그 대사가 아마 많은 분들이 보실 때 약간 마음이 굉장히 움직일 수 있는 약간 포인트가 되는 그 씬이 아닌가.
네. 맞아. 예. 뭔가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laughs> 길게는 얘기하면 안 되고요. <laughs> 네.
네, 아무튼 모두가 뭔가 이렇게 하나가 되는 것처럼 네, 그런 장면이 있어요.
그쵸. 네. 5857님, 6월에 국민참여재판을 앞두고 있는 변호사예요.
<gasps>
영화 꼭 보고 싶네요. 그러시구나.
네, 꼭 보시고 어땠는지 <laughs> 정말 듣고 싶은데요, 제가.
네. 또 약간 시선이 굉장히 시선이 다를 것 같아요.
네, 네, 오히려 감상평을 제가 듣고 싶은데.
그죠? 네. <laughs> 그럼 이쯤에서 형식 씨의 두 번째 추천곡 듣고 오겠습니다. 직접 소개해 주시죠.
네, 영화 라라랜드 중에서 라이언 고슬링과 엠마 스톤이 함께 부른 City of Stars입니다.
City of stars, are you shining just for me? City of stars, there's so much that I can't see. Who knows? I felt it from the first embrace I shared with you.
That now our dreams may finally come true. City of stars, just one thing everybody wants. There in the bars and through the smokescreen of the crowded restaurants, it's love. Yes, all we're looking for is love from someone else.
A rush, a touch,
A glance, a dance, a look in somebody's eyes, to light up the skies, to open the world and send it reeling. A voice that says I'll be here and you'll be alright. I don't care if I know just where I will go, 'cause all that I need is that crazy feeling, a rat-tat-tat on my heart.
Think I want it to stay.
City of stars, are you shining just for me? City of stars.
You never shine so brightly.
영화 라라랜드 중에서 라이언 고슬링과 엠마 스톤이 함께 부른 City of Stars 듣고 왔습니다. 이유진 씨가 형식 오빠 나중에 라라랜드 같은 음악 영화도 찍어주세요.
저는 굉장히 <laughs> 그러니까요.
뭔가 듣고 계셨나? 우리 그 얘기하고 있었는데.
<laughs> 얘기하고 있었는데 저도 이렇게 뭔가 뮤지컬 영화를 굉장히 좋아해서 언젠가 한국에서도 이제 만든다면 또 저에게 뭔가 제의가 온다면 당연히 당연히 하지 않을까요?
<laughs> <gasps> 그럼요.
네, 너무 해보고 싶어요.
네. 엄청 빛을 막 발산할 것 같다는 그런 상상을 할 수가 있는데 오늘 형식 씨가 나온다고 해서 미리 SNS로 질문들을 많이 받아봤습니다.
네. 네.
멀리 일본에서 보내주셨나 봐요.
일본에서요?
일본에서인지 한국에 계신 일본인이신지 모르겠는데 <laughs> 안녕하세요.
아, 네네. <laughs> 네.
일본인입니다. 형식 씨에게 질문입니다. 배심원들에서 가장 마음에 남은 장면과 대사를 가르쳐주세요. 촬영 전 징크스가 있나요? 질문을 한꺼번에 많이 해주셨는데 어떤 게 좋을까요?
영화 장면 중에 기억에 남는 저는 거기서 싫어요라고 하는 장면이 있어요. 네. 맨 처음에는 그 싫어요라고 하는 장면을 가지고 감독님이랑 정말 많은 상의를 했어요.
네.
이게 제가 연기하는 입장에서는 싫어요라고 하고 그 싫어요만 하는 게 너무 답답한 거예요.
네, 네.
그러니까 왜 싫은지에 대한 뭔가 나도 막 설명을 하고 싶고 속에서는 막 그런데 그걸 막 말을 못 하니까 그거 가지고 이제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해서 굉장히 얘기를 많이 했던 것 같은데 네, 저는 심각한데, 네, 저는 되게 심각한데 사람들 다 웃더라고요.
네. 네. 빵빵 되게 웃었는데 그 장면에서.
<laughs> 그래서 예, 그래서 또 그렇구나.
그래서 너무 좋았어요. 네.
또 보는 분들은 네, 그럴 수 있겠구나.
네.
그랬던 장면인 것 같아요.
<laughs> 촬영 전 징크스가 있나요?
징크스가 따로 이렇게 특별한 거는 없는데요.
네.
대사를 미리 이 촬영 들어가기 전에 이렇게 막 이렇게 움츠리고 하면은 오히려 안 돼요.
네. 네. 아, 그 마음에만 담아놓고.
예, 이게 신기하게 뭔가 중요한 뭐 대사나 뭐 이제 대사량이 많거나 이럴 때 괜히 긴장도 되고 뭔가 내가 잘 외웠나 싶으니까 촬영 들어가기 전에 막 이렇게 혼자서 해보잖아요.
네네네. 혼자 리허설을 하는 거죠.
예, 혼자서 막 해보는데 그러면은 참 웃긴 게 그 촬영 전에는 정말 잘 됐던 게 촬영 시작을 하면 바로 틀리고 막 촬영 들어가기 전에 계속 뭔가를 하면 안 되겠다.
네, 네. 네. 아, 그렇구나.
그래서 예, 그죠.
너무 좋은 말인 것 같은데.
그래서 속으로만 계속 이렇게.
그렇다고 아예 안 보진 않죠?
아, 그럼요. 아, 그럼요. <laughs>
<laughs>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 나는 이것까지 할 수 있다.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 이것까지 할 수 있다? 아니, 사랑하는 사람이 있다면 사랑하는 사람이 해달라는 거 다 해주죠.
정말요?
아, 그렇지 않을까요? 네.
그럼 연기를 하지 말라 그러면요?
연기를 하지 말라 그런다고?
네.
사랑하는데? 너무한 거 아니야?
<laughs> 알겠습니다.
예, 아, <laughs> 예.
지금 가장 좋아하는 일이 연기인 것 같아서 괜히 짓궂게 질문해봤습니다.
네. <laughs>
<laughs> 그럴 일이 없겠죠. 요즘 너무 바쁘신 일상 중에서 문득 행복하다 느끼실 때가 언제인지 궁금해요.
어떨 때요?
일상 중에서 문득 행복하다.
제가 이게 좀 유전적으로 그게 있어요. 예, 저희 어머니가 되게
아, 네네.
긍정왕이세요. 그래서 잠깐 뭐 어디만 뭔가 장소가 바뀌고 상황이 바뀌어도 어머 이거 너무 이쁘다. 이거 아유 여기저기는 꽃이 어떻게 저렇게 폈네. 그러니까 모든 게 다 아름다우세요. 그래서 그게 어느 정도 유전이 왔나 봐요. 예.
너무 온 것 같은데?
그래서 그냥 좀 뭔가 좀 어디만 좀 이렇게 드라이브 하면서도 그냥 이렇게 보면은 그냥 그것만으로도 되게 힐링이 되고, 네, 저는 행복하더라고요.
<laughs> 와. 네.
예. 소확행?
그쵸.
예.
소소하지만 확실한 행복.
확실한 행복. 예, 그거를 굉장히 잘 실천하고 있는.
네.
예.
형식 씨 만나기 전에 최근에 한 인터뷰를 좀 이렇게 읽어보고 왔는데, 어머니가 너는 복은 타고났다 이런 말씀을 하셨다는 인터뷰를 제가 봤어요.
아, 네, 네. 네.
근데 우리 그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나는 운이 좋아, 너는 타고났어, 이런 얘기 많이 하는데 그 인터뷰에서 그 문장이 저는 너무 좋더라고요.
네.
그런 어머니의 기운을 받아서 형식 씨가 이런 인터뷰도 할 수가 있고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좀 긍정한가? 네. <laughs>
그래서 그게 지금 문득 떠오르는데,
네.
요즘 미모가 전성시대라는 거 인정하십니까?
<laughs> 갑자기요?
<laughs> 치명멜론 언제 볼 수 있나요?
일단 잘 다녀오고 나서, 네.
네.
예, 뭐, 네.
갑자기 목이 <laughs>
<clears throat> 네, 뭔가 다양한 걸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뭐 다양하게 너무, 네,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 다 SNS 질문으로 꾸려 나가고 있는데요. 또 너무 많이 와서 어떤 질문을 하면 좋을까요? 혹시 제국의 아이들 멤버들 중에 박형식 씨 영화를 미리 본 사람이 있나요? 멤버들이 뭐라고 하던가요?
아직은 없고요.
아, 그래요?
이제 가족 시사회 때, 네, 이제 다 올 겁니다.
네네.
네.
아, 헉,
아, 근데 그게 또, 이게, 이상하게 더 긴장되고 떨리고,
그럴 것 같아요.
어땠는지 물어보지도 못할 것 같고, 그냥 보고 가라고 <laughs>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거 뭔가 너무 본 모습을 잘 아는 친구들이 보면은 괜히 쑥스러운 그런 거 있죠. 네.
네, 그래서 막 제가 한때 막, 그러니까 그 드라마에서는 왕하고 막 이제 이럴 때 제가 이제 초등학교 때부터 이제 친구들이 있거든요.
네, 네.
초등학교 때 동생 친구들이 지금까지도 보는데 걔네가 이제 문자가 하나 오는 거죠.
음,
야, 형식아 미안한데 정말로 못 보겠다.
음.
<laughs> 너가 왕이라니 막. <laughs> 네, 그래서 그냥 그래도 뭐 도봉수는 잘 봤다. 아, 예.
네. 맞아요. 다 친구들 가족이 제일 쑥스러운 것 같아요.
맞아. 예.
네.
더 떨리고.
유지연 씨가 형식님, 시완님이랑 같이 영화 출연하게 된다면 어떨 것 같아요? 한 스크린에서 같이 나오는 모습 언젠가 한번 보고 싶어요 하셨네요.
와. 저희끼리도 한번 얘기했던 적이 있어요.
음,
우리가 언제 한번은 뭔가 같이 영화에서 나오면 정말 재밌지 않을까?
음,
막 이러면서 그냥 이렇게 한잔하면서 네, 그런 얘기를 나눴었는데 언젠가는 정말로 그런 날이 오지 않을까요?
네네. 네.
네.
꼭 한번 봤으면 좋겠네요. 같은 프레임에 들어가 있는 두 분이 어떨지.
재밌을 것 같아요.
네.
네.
눈만 봐도 그냥 척척일 것 같기도 하고.
그것보다 되게 중요한데 자꾸 웃을 것 같기도 하고, 예. <laughs> 쳐다보면 아, 미치겠네 이럴 것 같기도 하고.
그럴 수도 있겠네요. <laughs> 영화는 주로 어디서 누구랑 보시나요? 집, 영화관, 혼자, 친구랑? 그리고 잘 안 운다고 하셨는데 영화 보다가 자신도 모르게 눈물 흘린 적이 있으신지요? 있다면 어떤 영화였나요? 저는 배심원들 보다가 울었어요. 하셨네요.
아, 시사 보셨나 보다. 예.
보셨나 보다. 네.
저는 일단은 영화는 혼자서 거의 그냥 이제 집에서 봐요.
혼자 많이. 네.
네, 그러다가 꼭 그 SF 있잖아요.
네네.
막 로봇 막 변신하고, 아니, 네, 판타지물 이런 거는 꼭 극장을 가서, 네, 네.
네네네. 판타지물 같은 거. 네. 큰 화면으로.
그건 또 이제 남자들은 다 좋아하니까 다 이제 친구들 이제 불러가지고 같이 다 이제 팝콘 딱 먹으면서.
네, 네.
네.
<laughs> 너무 상상이 가네요. <laughs> 책 자주 읽으시나요? 어떤 장르 좋아하세요? 저 출판사에 취직했어요 하셨네요.
저 최근에 책 선물 받았어요. 문소리 선배님한테.
아, 그래요?
예, 예. 그 작품 촬영하면서.
어떤 책이에요? 네.
그래서 그게 이제 어떤 이제 연극 이제 감독님이 이제 자기가 여태까지 계속 메모지에다가 뭔가 느꼈던 걸 적어놨던 거를 꽤 오래 적어놨던 거를 이제 책으로 내신 건데, 그래서 다 내용이 짧아요.
네.
글귀처럼 그냥 이렇게 짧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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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있는 책인데, 제가 고민이 정말 많아 보였었나 봐요.
음, 음. 바쁜 스케줄 속에서. <laughs>
<laughs> 갑자기 그 책을 선물 딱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받고 너무 기분이 너무 좋았어요.
야. 네.
되게 섬세하시고 또 따뜻하셔가지고 네, 위로를 굉장히 많이 받았던 것 같습니다.
네. 음. 음. You are my gift님께서 배우님이 여러 번 반복해서 보신 영화가 있나요? 팬들에게 추천해 주세요 하셨네요.
저는 영화를 무조건 한 번 보는 것 같아요.
음. 그래요?
네.
그럴 수도 있죠.
그거를 그냥 딱 처음 딱 보고 설레는 마음으로 딱 보고 나서 딱 끝났을 때 그 기억으로 그냥 저는 간직하는 걸 굉장히 좋아해서, 네, 그래서 여러 번 보면은 이제는 별게 다 보일 것 같은 거죠.
음. 네네. <gasps> 그것도 너무 좋은 방법이다. 그쵸. 맞아요.
이제는 뭐 흐름이나 이런 것보다 막 저기 뭐 어디 연결이 어디 튀었나 <laughs> 막 괜히 이런 거 찾고 있고 <laughs> 그럴까봐.
음. 음. 네.
예, 저는
노트북도 재밌게 보시고 라라랜드도 재밌게 보셨다고 인터뷰를 봤습니다.
예. 네, 네, 네.
라이언 고슬링 좋아하세요?
완전 좋아하죠.
아, 역시.
예. 뭐랄까 되게 조금 귀엽게 생긴 것 같으면서도 그 안에 섹시함이 있고 굉장히 좀 연기를 너무 다양하게 좀 자기의 매력적인 것 같아서, 네.
네. 음. 네네. 너무, 그쵸. 매력적으로 연기를 하시죠. 음.
아, 나도 한번 늙으면 <laughs> 나이가 들면 저렇게 뭔가 되고 싶다.
음.
네.
그렇게 되실 것 같아요. 약간 닮은 것 같기도 한데, 아닌가?
<laughs>
내 생각인가? <laughs>
워워. <laughs> 네, 여러분 분노하시지 마세요. 네.
네, 네. 아, 오늘 이렇게 이야기를 나누다 보니까 벌써 한 시간이 정말 금방 가서 이제 마무리를 할 시간인데, 네.
아, 벌써 그렇게 됐나요? 아,
이야기를 너무 재밌게 잘 해주셔가지고 저도 오늘, 네, 굉장히 쉽게 인터뷰를 했는데 오늘 어떠셨어요?
시간이 정말 금방 가네요.
<laughs>
너무 오자마자 끝나는 느낌이어가지고요.
아, 그래요?
네, 그래서 굉장히 아쉽네요. 네, 또,
아쉬워요? 더 하고 싶은 얘기 있으세요? <laughs>
꼭 말씀을 드리자면, 네, 5월 15일 날, 네, 저희 영화 배심원들 개봉하니까요.
네. 네.
정말 편하게 볼 수 있는 영화니까 가족분들이나 아니면 친구, 커플끼리 다 오셔서 보면 좋겠습니다. 네, 재밌을 거예요. 꼭 봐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laughs>
형식 씨의 새 영화, 첫 상업 영화죠. 영화 배심원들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그럼 오늘 여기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오늘 감사했습니다.
네, 너무 재밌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들어요. 눈을 감아도 비처럼 스며든 그 사람이 너라서, 그 사람이 너라서 머릿속엔 떠오르지만 마음속에 숨겨둔 내 입술 끝에 걸린 이 말, 널 사랑해.